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직업 적성과 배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성 요인에 있어 직업 적성을 검사하는 항목이 아닌 것은 1. 지능, 3. 형태식별 능력, 4. 운동속도는 직업적성 검사 항목이지만 정답은 2번 촉각 적응력은 직업적성 검사 항목에는 포함되지 않죠. 작업자 적성의 요인이 아닌 것은 1. 지능, 2. 인간성, 3. 흥미는 적성 요인이지만 정답은 4번 연령은 적성 요인과 관련이 없죠. 다음 중 직무적성검사의 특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타당성, 2. 객관성, 3. 표준화는 적성검사의 특징이지만 정답은 4번 재현성은 사물이나 현상 따위가 다시 나타날 수 있는 성질을 말하죠. 인간관계 관리기법에 있어 구성원 상호 간의 선호도를 기초로 집단 내부의 동태적 상호관계를 분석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소시오메트리는 일정한 집단의 구조나 특성을 분석하는 방법이죠. 다음 중 인간의 적성과 안전과의 관계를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1. 사고를 일으키는 것은 그 작업에 적성이 맞는 사람도 사고가 발생할 수 있죠. 2. 인간의 감각기별 반응 시간은 청각, 시각, 통각 순으로 빠르죠. 3. 사생활에 중대한 변화가 있는 사람이 사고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배려가 필요하죠. 4. 일반적으로 개인의 심적 태도를 교정하는 것보다 집단의 심적 태도를 교정하는 것이 더 용이하죠. 다음 중 적성 배치에 있어서 고려되어야 할 기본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적성 검사를 실시하여 개인의 능력을 파악한다. 2. 직무평가를 통하여 자격 수준을 정한다. 3. 인사권자의 주관적인 감정 요소에 따른다. 4. 인사관리의 기준 원칙을 준수한다.
적성 배치에 있어서 고려되어야 할 기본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번 인사권자의 주관적인 감정 요소에 따르면 안 되겠죠? 객관적인 평가 요소에 따라야 되겠죠? 그렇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